옛날 어느 마을에 춘식이는 같은 마을 과부 덕자를 좋아했다. 그래서 호시탐탐 그녀를 노리며 찾아가기 일쑤였는데
이보게 식사는 하셨는가?
아직 못 먹었소.
왜 이 시간까지?
쌀도 떨어지고 끓여 먹을 누룽지도 한 줌도 없소.
아니 그러니까 나랑 빨리 살림 합치자니까 왜 그렇게 고집 피우고 그래?
그럴 순 없다니까요. 서방님 보낸 지 얼마나 됐다고.
그런다고 쌀이 나와 국이 나와 산 사람은 살아야 할 것 아니오. 정말 미련하다니깐.
그때 덕자가 오돌오돌 떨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데 왜 그렇게 떠는 것이오? 날도 별로 춥지도 않은데.
아, 그게 이불이 솜이 다 죽었고 찢어져서 덮으나 마나 밤새 너무 추워서 혼났소. 나 곧불에 걸렸소.
으이그 이 사람아, 잠깐만 기다려보소.
춘식이는 서둘러 집에 들렀다 오는데
내가 쓰던 이불이오. 남는 것이니 부담 없이 쓰시오.
정말이요. 정말 고맙소. 내 신세 갚으리다.
그러면 지금 방에 들어가서 내가 몸으로 덮어줘.
택도 없소.
장난이오, 장난.
그리고 며칠 후
이봐 덕자, 자네 춘식이랑 살림 합쳤다며.
아니, 그게 무슨 구렁이 하품하다 턱 빠지는 소리요.
마을에 소문 다 났어. 자네랑 춘식이랑 한 이불 덮는다고.
무슨 말도 안 되는. 내 이 인간을 가만히 안 두겠소.
얼마 후 춘식은 덕자를 찾아가는데
아니, 이보시오. 당신이 이상한 소문 내고 다녔소.
무슨 말이오?
우리가 언제 살림을 합쳤소. 그리고 언제 한 이불 덮었단 말이오.
아니 말은 바로 해야지. 내가 쓰던 이불 덮었으니까 우리 한 이불 덮은 거 맞지 않소? 나는 그거 밖에 말 안 했소.
아니, 왜 그런 말을 꾸며내요. 책임지시오. 나 이제 어떡한단 말이오.
뭘 어떻게, 오늘부터 진짜로 한 이불 덮으면 되지. 내가 폭신폭신 빵빵한 이불로 바꿔줄 테니까 오늘부터 같이 한 이불 덮으세.
하는 수 없구려. 이미 소문 다 났으니 어쩔 수 없구려. 그런데 내가 잠버릇이 심한데 괜찮겠소. 막 할퀴고 발로 차고 때리고 하는데 괜찮겠소.
그게 무슨 걱정이요. 여자가 때려봤자 얼마나 아프다고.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지난번 서방도 자다가 하늘나라 갔소.
오늘도 밖에 나갔다가 술깨나 마시고 들어온 어느 남편이 재미있다는 듯 자기 아내에게 이야기했다.
여보, 건넌마을에 사는 배씨 녀석 알지? 그런데 말야, 그 녀석한테 아주 망측한 병이 생겼다고 하는군.
어떤 병인데 그래요?
응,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그것이 빳빳해져서 고생이 대단하다는 거야.
그 말을 들은 아내가 매우 부럽다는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제발이지 그 병을 당신 것과 바꿀 수는 없을까요?
옛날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여러 마리의 소를 기르는 농부네 집으로 나이가 지긋한 한 손님이 찾아왔다. 손님이 대문을 두드리며 말했다.
주인장 계시오? 있으면 잠깐 나와 보시오.
그 소리를 들은 그 집의 어린 딸이 나와 고개를 내밀었다.
아저씨, 무슨 일로 오셨어요?
손님이 꽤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다.
내 아버지 집에 계시냐?
잠시 손님을 살펴보던 어린 딸은 대답은 하지 않고 수다를 늘어놓기 시작했다.
아저씨, 황소씨를 받으러 오신 분 맞죠? 아버지를 찾을 필요도 없어요. 시 한 번 받는데 열량이면 돼요. 건강하고 족보도 있는 놈이에요.
손님은 고개를 흔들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내 아버지를 만나야겠다.
비싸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다섯 냥짜리도 있기는 해요. 그치만 그놈은 족보도 없고 몸도 약하고 골골해서 말이죠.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손님이 벌컥 화를 내며 말하는 것이었다.
야, 이 녀석아. 그게 아니라 내 오랍이 되는 놈이 내 딸을 임신시켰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애비 집에 있냐 없냐? 애비 있으면 당장 나오라 그래.
그 말을 들은 딸아이가 말했다.
아하, 그러시군요. 전 그런 것도 모르고. 그렇다면 아버지를 만나보셔야겠네요. 전 우리 오빠 시값이 얼만지 전혀 모르걸랑요.
어느 마을에 노총각과 노처녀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노총각이 거시기가 너무 커서 장가를 못 간다고 수군거렸다. 그리고 그 노처녀는 거시기에 이빨이 있어서 시집을 못 간다고 하며 수군거렸다.
그런데 이것은 근거 없는 말로 남의 소리하기 좋아하는 싱거운 사람들이 퍼뜨린 헛소문일 뿐이었다. 이렇게 헛소문이 나돌자 아무도 그 노총각과 그 노처녀와는 결혼을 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참견하기 좋아하는 중매쟁이 아줌마가 나서서 그들 둘을 좋은 말로 구슬려 혼례를 성사시켰다.
이대로 있다간 둘 다 홀몸으로 늙어 죽을 것이니 둘이 한번 만나보지 그래.
그렇게 해서 노총각과 노처녀는 혼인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첫날 밤에 노총각과 노처녀가 한 이불 속에 들었다. 그런데 총각이 들은 소문대로 생각하기를.
만일 이 여자의 그곳에 정말로 이빨이 있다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여 거시기 대신에 시험 삼아 그곳에 무릎을 슬그머니 밀어 넣어봤다. 노처녀 역시 소문을 들은지라 너무 큰 거시기가 들어오면 어떡하나 싶어서 은근히 두려워하고 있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떡돌 같은 것이 덮치려 하는 것이었다. 노처녀가 생각하기를.
아니, 이게 뭐야? 뭐가 이렇게 커?
그래서 노처녀는 들어오려는 그놈을 손톱으로 허비고 꼬집어버렸다. 그러자 남자가 에크하고 소리를 지르며 무릎을 치었다. 그런데 무릎을 살펴보니 피가 줄줄 흘러내리는 것이었다. 남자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중얼거렸다.
과연 소문과 같이 그놈의 이빨이 무섭긴 무섭구나.
그러고는 옷만 챙겨 잽싸게 도망쳐 나왔다. 그러자 여자도 속으로 중얼거리며 말했다.
과연 이 남자의 거시기는 소문보다 훨씬 더 크구나. 큰일 날 뻔했네.
옛날 어느 마을에 일은 하지 않고 밤낮 잠만 자는 게으른 데다 조금 모자란 남편이 있었다. 아내가 그런 남편을 보다 못해 말했다.
여보, 산에 가서 나무라도 좀 해와요.
무슨 놈의 힘이 있어야 가지.
힘이 없거든 소를 몰고 가서 싣고 오면 되지요.
그렇게 남편은 산에 가서 제일 큰 나무를 골라 그 밑에다 소를 묶어놓고 도끼로 나무를 찍어 넘어뜨리니 나무가 소 위로 넘어져 그만 소가 죽고 말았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소를 버리고 오고 있는데 물가에 오리떼가 있는 것이 보였다.
나무도 못 구하고 소도 죽었으니 오리라도 몇 마리 잡아가야 되겠다.
남편은 오리를 잡기 위해 도끼를 던졌더니 오리는 안 맞고 도끼만 물에 빠지고 말았다. 도끼를 꺼내기 위해 옷을 벗고 물에 들어갔는데 찾다가 허탕만 치고 나오니 벗어놓은 옷이 없어졌다. 그래서 날이 저물기를 기다렸다가 홀랑 벗은 채로 집으로 돌아왔는데 장독대 위에 도롱이와 삿갓이 놓여 있었다.
아니, 저건 뭐지? 도둑인가?
남편은 도둑인 줄 알고 돌을 집어 던졌는데 그만 장독만 깨지고 말았다.
아니, 이거 오늘 일진이 사납구만. 그나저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배가 고프네.
배가 출출한 남편은 부엌으로 들어가 선반을 더듬다가 마침 선반 위에 놓여있던 칼이 떨어지고 말았다. 그런데 그만 칼이 떨어지며 코를 베고 저 밑에 있는 소중이도 쳐버린 것이다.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부엌에서 아파 죽겠다고 우는 소리가 들리자 아내가 자다가 놀라서 뛰쳐나왔다.
아니, 왜 안 들어오고 여기서 울고 있어요?
소가 그만 죽어버렸소.
돈 주고 다시 사면 그뿐이지 울 것 없어.
도끼도 잃어버렸소.
장에 가서 또 사면 되지 울 것 없어.
옷도 잃어버렸소.
새 옷 꺼내서 입으면 되지 울 것 없어.
장독도 깨뜨렸소.
새로 해서 담그면 그만이지 울 것 없어.
코도 베었소.
밥 잘 먹으면 세 살이 차오르니 울 것 없어.
근데 또 그 밑에 있는 소중이도 없어졌소.
그 말을 들은 아내는 남편의 머리를 잡아뜯고 가슴을 치며
아이고, 내 팔자야. 이 일을 어쩌면 좋을꼬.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울고 있는 아내를 보며 남편이 말했다.
여보, 그래도 방울 두 개는 붙어 있어.
옛날 어느 고을에 사는 허대감은 결혼한 지 십여 년이 넘도록 아이를 가지지 못했다. 오늘 밤도 부부는 용하다는 의원에게 처방받은 비싼 보약을 다려먹고 작업에 여념이 없었다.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하는데 약값이 장난이 아니구려.
그렇게 약을 먹고 칠 일마다 합방하기를 일곱 차례나 치루었으나 부인은 입덧을 하지 않았다. 허대감은 한숨을 토하며
아이고, 기어코 대가 끊기는구나. 내 죽어 저승에 가서 무슨 낯으로 조상님들을 대할꼬.
이에 부인이 대감에게 말했다.
대감, 제가 이 집안에 들어와 출산을 못하니 큰 죄를 지었습니다. 부디 첩을 들여 대를 잇도록 하십시오.
이에 대감은 좋아라 하며 젊은 첩을 구해 열심히 작업을 하였다. 그런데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도 아무 소식이 없었다. 어느 날 부인이 대감에게 말했다.
대감, 청양산 겸비암에서 삼십 년간 도를 닦은 용한 도사가 있다는데 한번 찾아가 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도사를 만나고 태기의 효험을 본 안악들이 많다는 소문이 자자합니다.
이것저것 안 해본 것이 없는 터라 허대감 부부는 겸비함에 조그만 암자로 향했다. 도사가 말하길.
내 보아하니 부인이 기가 약해서 그러는 것이니 앞으로 칠 일간 나에게 기치료를 받아야만 할 것입니다.
기치료라니 그게 무엇입니까?
설명해도 모를 것이니 알 필요 없소이다. 그리고 내 보아하니 남편은 잡생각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 칠 일간 동굴에 들어가 수양을 하는 것이 좋겠소이다.
그렇게 부부는 칠 일간 기치료와 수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 후 열 달이 지나자 기적처럼 달덩이 같은 아들을 낳았다.
네, 드디어 조상님들을 볼 면목이 생겼소이다. 그건 그렇고 도사님이 말한 방법대로 해서 그런지 아이가 꼭 도사님을 닮은 것이 참 신기하네 그려.
나무꾼 춘삼이가 산에서 나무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만 실수로 하나밖에 없는 도끼를 연못에 빠뜨리고 말았다.
아이고, 내 도끼 하나밖에 없는데 이를 어쩐냐.
춘삼이가 연못 앞에서 엉엉 울고 있는데 갑자기 퍼엉하고 산신령이 나타났다. 산신령은 춘삼이에게 물었다.
이 금도끼가 너의 도끼가 맞느냐?
그 도끼는 제 도끼가 아닙니다.
춘삼이는 정직하게 아니라고 대답하였다.
그럼 이 은도끼가 너의 도끼가 맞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제 도끼는 낡은 쇠도끼입니다.
정직한 지고 내 너에게 이 도끼를 모두 다 주겠노라.
춘삼이는 정직하게 말한 대가로 산신령에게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 모두를 선물로 받았다.
이게 웬 떡이냐? 역시 사람은 나처럼 정직하게 살아야 돼.
신이 나서 집으로 돌아온 춘삼이에게 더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그래, 바로 그거야.
며칠 후 춘삼이는 자기 부인을 데리고 그 연못으로 다시 갔다. 그리고 부인을 밀어 연못에 빠뜨려 버렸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산신령이 나타나 춘삼이에게 물었다.
이 여자가 너의 부인이냐?
그 여자는 제 마누라가 아닙니다.
춘삼이는 이번에도 정직하게 대답했다. 산신령은 다시 연못 속으로 들어가 잠시 있다가 다른 여자를 데리고 나와 또 물었다.
그럼 이 여자가 너의 부인이냐?
그 여자도 제 마누라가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은 산신령이 말했다.
아주 정직한 지고. 내 상으로 너의 진짜 부인과 내 사랑스런 두 딸을 모두 너에게 줄 터이니 데려가 잘 살도록 하여라.
그렇게 산신령과 춘삼이 모두가 원하는 바를 이루었다고 한다. 옛날 어느 판서대감의 사위로 박서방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엄마가 밥을 다 먹어버리면 우리는 뭐 먹어?
아내의 눈을 피해 여종과 종종 이상야릇한 짓을 하였다. 어느 날 저녁 박서방은 여종에게 가려고 아내가 잠들기를 기다리며 아내의 얼굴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데 이를 눈치챈 아내가 코를 크게 골면서 자는 척을 하였다.
옳지, 틀림없이 잠들었구나.
박서방은 아내가 정말 깊이 잠이 든 줄 알고 살금살금 여종의 방으로 몰래 들어갔다. 잠시 후 아내는 이때를 놓칠세라 문을 꽉 잠그고 소리쳤다.
도둑이다, 도둑! 도둑 잡아라!
이 소리에 모든 식구가 놀래서 일어났고 판서대감은 종들에게 명하여 도둑을 잡도록 하였다.
도둑이 어디에 숨었는지 어서 찾아보도록 하여라.
집안 이곳저곳을 찾아보던 종들은 대청마루 밑에 한 남자가 벌거벗은 채 엉덩이만 밖으로 내밀고 있는 것을 발견하였다.
여기 도둑놈이 숨어있다. 이놈, 어서 나오너라. 안 나오면 엉덩이에 불을 붙여버리겠다.
이에 종들이 들고 있던 불로 엉덩이를 지지려 하자 한 여종이 뛰어나와 말리며 말했다.
멈추세요. 저 엉덩이는 틀림없이 서방님 엉덩이입니다.
그래서 종들이 그 남자를 끌어내어 보니 정말 박서방이 아닌가. 다음날 박서방의 아내와 장모가 맛있는 음식을 차려놓고 서방님 엉덩이라고 말한 여종을 불러 음식을 대접하며 말하였다.
너로 인해 서방님께서 큰 변을 모면하게 되었구나. 이것은 다 너의 공이다. 그런데 내가 어찌하여 그렇게 서방님의 엉덩이를 잘 알고 있는 것이냐?
그 말을 들은 여종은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엉덩이에 점이 없는 것이 판서대감님 엉덩이가 아니라 틀림없이 서방님 엉덩이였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는 부부가 있었다. 남편은 고민 끝에 용안하는 무당을 찾아갔다. 하지만 무당은 방법이 없다고 하였다.
방법이 없다. 없어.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남편이 간절히 부탁하자 무당은 방법이 있긴 하지만 사악한 신에게 부탁해야 하기 때문에 저주받은 아기가 태어날지도 모른다고 하였다.
하지만 남편은 상관없다고 하고 비용을 지불하고 부적을 받아왔다. 일 년 후 귀여운 아기가 태어났다. 하지만 아무런 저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런데 아기가 자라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저주가 내리기 시작했다. 그것은 바로 아기가 부르는 사람이 죽는 것이었다.
엄마.
아기가 엄마를 부르자 그 다음날 엄마가 죽었다.
할머니.
아기가 할머니를 부르자 그 다음날 할머니 역시 죽었다. 아빠는 저주받은 아기가 너무나 두려웠다. 그래서 아기를 뒷산에 버리기로 결심했다. 아기를 보자기에 싸서 산에 버리고 내려가려는데 순간 아기가
아빠
라고 하는 것이었다. 순간 아차 싶었지만 아빠는 어차피 자신의 욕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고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아빠는 죽지 않고 일어났다.
어라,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살아있네?
살아남은 아빠는 가족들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밭일을 하기 위해 집을 나섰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옆집 아줌마의 원통한 통곡 소리가 들려왔다.
아이고 여보, 어제까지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왜 죽어?
옛날 어느 마을에 여자는 모두 죽고 남자들만 사는 집이 있었는데 식구들이 하나같이 약간 모자랐다. 하루는 그 집 형제가 산을 넘고 있었는데 솔개의 깃털 하나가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둘은 아직 솔개를 본 적이 없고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데,
이것은 분명 무서운 호랑이 털이 틀림없어. 호랑이는 무늬가 얼룩덜룩하다고 했는데 털에 무늬가 있는 거 보니까 맞지 않아?
아니야. 내가 봤는데 멧돼지 털에 이런 무늬가 있더라고. 이건 분명 멧돼지 털이야.
그렇게 둘은 서로의 말이 맞다고 우기며 집으로 향했는데 집으로 돌아온 둘은 아비에게 누구의 말이 맞냐고 물었다.
아, 이거 참 슬프구나. 슬퍼. 내 아들들인 너희가 그 나이가 다 되도록 이게 무슨 짐승의 털인지도 몰라서 서로 다투다니.
이렇게 말하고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아버지, 그럼 이게 무슨 털이옵니까?
이것은 말이다. 산토끼의 털이란다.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고 절대 잊지 말도록 하거라.
아, 그렇습니까? 아버지는 역시 모르는 게 없네요.
그때 놀러 나갔다 온 늦둥이 막내가
아버지, 나도 털을 하나 주었는데.
그래, 한번 보자. 아니 그 털은? 그래, 그것은 어디서 났느냐?
네, 냇가에서 빨래하는 꽃님이 누나가 앉아있던 자리에 있었어요.
아니 뭐라, 그 귀한 털을 어서 아버지에게 넘기거라.
이에 다른 아들들이 화를 내며
아니 아버지, 그 귀한 털을 왜 아버지가 혼자 가지시려고 합니까?
아니 뭐라고, 이런 호로자식을 봤나? 토끼털도 모르는 놈이 이 귀한 걸 어찌 알고 달라는 것이냐?
그러면 아버지, 털을 가위로 잘라서 나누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 멍청한 놈아, 이 털은 완전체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느니라.
그렇게 아버지와 자식들이 티격태격하고 있는데 방에서 듣고 있던 할아버지가
야 이놈들아, 내 다 들었느니라. 어찌 부모 자식 간에 그까짓 털애기 하나 가지고 싸우는 것이냐? 못난 놈들 같으니라고.
아이고, 아버지 면목 없습니다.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그래, 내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줄 테니 싸우지들 말고 그리 하도록 하여라. 이 털애기를 가마솥에 넣어 돌멩이로 눌러두고 떠오르지 않게 한 다음 물을 부어 우려낸 국물을 한 그릇씩 골고루 나누어 마시면 우리 식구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가지 않겠느냐?
역시 할아버지가 최고야.
그렇게 그 집 사내들은 다투지 않고 모두 신비한 국물을 마실 수 있었다고 한다.